대회 안동 노다리 밟기 공연 안동민속축제밤이 있었습니다. 주로 안동 웅부공원 그리고 중도장 체육관에서 행사가 있었습니다. 시월 이일에는 전통 혼례가 이곳 경연무대 앞에서 펼쳐졌고요. 시민앞 한마당에 있었습니다. 안동 차전놀이 공연도 있었습니다. 시월 육일에 오늘도 새롭게 안동민속축제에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는데요. 줄타기 초청 공연이 있었습니다. 안성시립 남사당 바우덕이 풍물단에서 아주 신명나는 무대에 함께해 주셨고요. 조금 전에 저동동 농요 전통 탈곡 시연 보셨습니다. 이제 준비가 되는 대로 시민앞 한마당 그리고 끝나면 탈놀이 대동난장까지 이어지겠습니다. 시월 칠일에도 있습니다. 시민민속 바둑대회 그리고 지풀공예 경연대회 민속놀이 한마당이 웅부공원에서 열리고요. 자연염색 패션쇼가 다섯 시 삼십 분부터 예정되어 있습니다. 바로 내일 다섯 시 삼십 분 자연염색 패션쇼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마지막 날인 시월 팔일에는 전국 내방가사 경창대회가 웅부공원에서 열 시 삼십 분부터 열릴 예정이고요. 다섯 시부터는 시민앞 한마당 대동난장 시상식이 이곳 경연무대에서 있겠습니다. 오늘 열두 팀인 만큼 각 읍면동에서 많이 오셨을 텐데요. 제가 한번 얼마나 오셨는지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해당되는 읍면에 계시는 분들은 큰 함성과 박수 부탁드립니다. 서우면민 여러분 어디 계십니까? 서우면? 아, 서우면 동쪽에 계신데요. 한 열 분밖에 안 오신 것 같습니다. 녹전면? 네, 뭐 녹전면 앞부분에 계시고요. 지금 뒤에서 놀이 준비하고 계시기 때문에 앞쪽에 많이 안 계신 겁니다. 임하면 면민들 주로 어디 계십니까? 임하면, 네. 임동면, 네. 일직면, 아, 네. 일직면민들 가장 단합된 모습을 <laughs> 보여주십니다. 북후면, 네, 북후면민들도 많이 오셨고요. 길안면 어디 계셔요? 길안면, 네. 명현동, 명현동, 네, 지금 시내를 지키고 계신 모양입니다. 용상동, 옥동, 주로 동부에 계신 분들은, 아, 옥동 주민들 조금 오셨네요. 송화동, 강남동, 네, 아무래도 면민들께서 이렇게 좋은 공기를 쐬고 좋은 거 많이 드셔서 그런지 아주 훨씬 박수 소리도 우렁차고요. 오늘 뭐 화이팅 하겠습니다.
시민앞 한마당은 세 분의 심사위원께서 심사를 하시고요. 읍, 면, 동 이렇게 경연을 구분해서 점수를 내게 되는데요. 마지막 날인 시월 팔일에 이곳 경연 무대에서 시상하겠습니다. 지금 무대를 정리하고 있습니다. 비가 오기 때문에 우리 자원봉사자들하고 종사자들 아주 연신 물 쓸어내느라 애쓰고 계신데 우리 수고하는 우리 여러분께 박수 한번 주시겠어요? 네, 오늘 정말 바쁘게 물 쓸어내느라고 비 때문에 고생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축제 곳곳에 보면은 눈에 보이기도 하고 더러는 보이지 않게 참 많은 분들이 애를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역민들과 많은 관광객 여러분께서 찾아주셔서 안동민속축제와 그리고 안동국제탈춤 페스티벌 지금 성황리에 진행되고 있는데요. 오늘 비가 오는데도 참 많은 분들께서 찾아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이 경연 무대 앞에서 경연을